아.
이런 엄마 이 건물 다 뭐야?
여기 주세요.
같은 게 있어.
어. 잠깐만.
아, 누군지 알겠다. 데모노토스야.
출발해볼까요? 가보자.
직접.
어, 지금 딱 예뻐. 하나, 둘, 어, 좋아, 포즈 좋아.
직접.
<laughs> 스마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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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그 영상도 찍고 있어. 아,
안녕하세요, 펑킨 아이돌입니다. 여기서 같이 사진 찍고 가실게요. 제... 잠깐 없어.
화면이 안 보여.
찍어줘. 찍, 찍, 찍어줘.
나 따라 해봐. 김치 해봐. 김치 나 따라 해봐. 김치. 김치 나 따라 나 따라 해봐. 야야야야.
사진 찍고.
김치 나 찍고.
알아, 조금만 천천히 가봐.
안녕히 가세요.
안 찍을 거야?
잘 가, 공주님. 왜, 왜 안 찍어? 어, 건강한 것 같은데요? 다시 한번 찍어볼까요?
어,
알아, 이거 조금만 더. 하나, 둘, 셋. 어. 가만히 있어, 움직이면 흔들려. 어, 그래. 위로 해, 손을 위로. 어. 더 위로. 위로 할 수 없어. 하늘 만세처럼. 어, 오케이, 좋아요. 움직이면 흔들려 가라. 잠깐만. 허리 서 포즈. 타이머.
아, 진짜.